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제에 이어서 덤벨 가지고 할 거예요. 지금 저는 일 킬로그램인데요. 영 점 오 킬로그램도 되고요. 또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물통, 생수통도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먹을 꼭 쥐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럼 또 우리 오늘 그 상체, 팔, 어깨, 네, 여름 프로젝트 시작하겠습니다. 다리를 엉덩이 너비 정도로 벌리시고요. 가장 먼저 팔을 쭉 펴주세요. 그래서 double arm 그대로 뒤로 push. 네, two, three, four, five, six. 자, 이거 할 때는요, 그대로 어깨를 올리지 않고 계속 양팔을 오 대 오로 똑같이 하면서 네, 힘을 나눠야 합니다. 배 끌어당기시고요. 우리 코르셋 코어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쭉 펴시고요. 곧은 다리. 네, 상체는 위로 끌어올리시고. One. 자, 이제 ten 들어갑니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약간 무릎을 구부리면서 동시에 one, push, two, three, tight belly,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ten more. 하나, 배꼽 끌어당기세요. 네, 와우. <laughs> 지금 무거워지기 시작했어요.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후. 자, 그대로 팔을 선채로 앞뒤로, 네, pendulum처럼 시계추처럼 흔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는 거는 어깨 치료에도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이 팔이 아프실 때는, 어깨가 아플 때는 위로 올리는 동작을 멈추면 돼요. 아래에서 왔다 갔다. 자, 이제 팔 손을 뒤집어서요. 가슴 펴고 그대로 one, two, three, four. 이때 팔꿈치가 몸통 옆에서 움직이게 그대로 하나, 둘, 셋. 손 뒤집은 채로 유지하셔야 됩니다. 배꼽 끌어당기시고요. 자, 이제 카운트 들어갈게요. ten, nine, eight, seven, five, four, three, two, one. 네, <laughs> 잘하셨어요. 자, 이제 그대로 팔꿈치는 옆인데 살짝 앞으로 몸을 기울여서 겨드랑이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놓고 뻗어요. One, two. 이때는 저 미셸 보시면 살짝 고개를 많이는 아니지만 살짝 앞쪽으로 몸을 기울여서 네, 얼굴 표정근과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지금 조심하고 있어요. 그죠? 네, 열 번 카운트 들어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laughs> 이 팔 이렇게 곁 말아놓는 거 굉장히 또 여성 실루엣에 너무 좋아요. 자, 이제 팔을 위로 올라갈게요. 디귿자로 이렇게 되죠. 뒤집어진. 네, 팔꿈치가 항상 가슴 쪽에 있도록 그대로 가서 one, two. 아주 무거운, 무거운, 예, 물건을 들어 올리는 것처럼 네, 상상하시면서 팔꿈치가 아니고 어깨 꼭 끌어당기시고요. 양쪽 견갑골을 네, 등 쪽으로, 아래쪽으로, 중간 등 쪽으로 쭉 끌어당기시고 발가락 지금 뭉쳐 이렇게 오므러져 있으면 활짝 펴주세요. 새끼발가락을 쭉 벌리고요. 특히 또 발 사면이 다 닿도록 안쪽, 내측, 외측 발등 쫙 펴시고 뒤꿈치 예, 힘주시고 네, 할 게 많아요. 그죠? 예, 카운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지금 무거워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일 킬로그램거든요. 네, 제가 일 킬로그램 이상은 사용하지 않는 이유를 네, 여러분에게 자주 <laughs> 말씀드렸어요. 근데 개인적인 취향이기도 한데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성들이 길고 가늘고, 어, 잔잔한 근육, 속근육을 잘 디자인하려면 너무 무거운 걸 들고 네, 어깨 힘주거나 얼굴 표정근을 너무 세게 막 찌푸리거나 <laughs> 예, 목 주변에 힘을 주게 되면 등이 엄청 움푹 올라오게 돼요. 그쵸?
자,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위아래로 엄지손가락 위로 가게 해서요. 하나 벌리고 위로 push. And center. One, two, center. One, two, center. One, two. 올라갈 때 팔을 올릴 때 배에 잔뜩 힘을 주셔야 돼요. One, corset. And one, corset. <laughs> One, corset. One, corset. One, corset. Corset. 외우시겠죠? <laughs> And 다 ten 들어갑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아, 자, 또 앞뒤로 한번. 예, 우리 예, 다리도 하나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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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 자, 제자리에서 걷기. 네, 걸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요. 양팔을 쭉 펴세요. 힘 꽉 주셔야 돼요. 덤벨 주먹. 네, 그대로 위아래로 하나. 허벅지 어깨, 어깨선까지. 둘, 손바닥을 정면 보게 하시고요. 지금 엄지손가락 위로 가고 있어요. 어깨까지 가서 내려올 때 squeeze. 겨드랑이, 겨드랑이 사이에 네, 조그만 공이 mini ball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고 꼭 눌러주세요. Squeeze. And 어깨 위로 안 올라가요. 네, one, and two, and three. 굉장히 지금 예, 그 tricep 팔 뒤쪽 굉장히 squeeze 돼요. One. 네, 견갑골 아프리카 대륙을 통째로 끌어내린다고 생각하세요. One and two, ten 카운트 들어갈게요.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자, 이제 여러분이 살짝 다리를 사용할 거예요. 어, 어느 쪽 다리든 상관없으니까 런지 자세로 이렇게 하시고 골반 확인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뒤쪽으로 push할 거예요. 몸을 상체를 살짝 기울이세요. 시작. 하나, 둘, push back. Three, tight belly. Four, 뒷다리 쭉 펴시고요. One, two, three. 뒤로 push 많이 하세요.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Ten mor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tight belly, 여덟, 아홉, 열. 후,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요, 양쪽 다리 이렇게 해서 약간 스쿼트, 미니 스쿼트 자세. 많이는 아니고 여기 힌지 하세요. 엉덩이 뒤로 부드럽게 배꼽 끌어당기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또 뒤집어서 one, two, three, four, five. 이때 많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미니, 미니, 미니. 하나, 둘, 셋, 넷. 지금 핸, 어, 덤벨 무게를 손바닥 전체에 무기, 어, 느끼시면 돼요. 하나, 둘. 우리 이번에 컨셉이 뭐죠, 여러분? No doubt. Just do it. <laughs> 그래서 여러분이 열심히 경험하는 몸. 네. 그래서 너무 판단하기 전에 내가 직접 해보고 거기서 실패를 또 실패라기보다는 실수를 하면 그때 몸이 감각적으로 알아요. 정말 고마운 몸이에요. 네, 말을 다 해주거든요. 그게 우리의 신호죠. 그래서 여러분이 운동을 할 때도 어, trust yourself. 그리고 자기의 느낌을 굉장히 존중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내 몸, 내 어, 몸에 귀 기울이는 연습. 네, 소리에 집중하시고 내 마음에 귀 기울이고 내 소, 어, 내가 하는 그 에너지를 어디서 얻는지 이런 걸 한번 확인해 보시는 좋은 어, 그 실험이 여러분의 신체로 이렇게 움직일 때 몸주인이 집중하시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하다 보니까 많이 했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만약에 중간에 또 힘드시면 쉬었다 하세요. 자, 이번에 한 가지는 더는 덤벨을 내려놓고 할게요. 잠깐 내려놓으시고, 우와, 일 킬로그램인데도 이렇게 가벼워요. 자, 손 쭉 펴시고요. 그대로 가서 뒤, 옆으로, 뒤로, 뒤로 push. One, 작게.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아, 굉장히 뒤로 많이 했어요. 자, 이번에는요, 또 서서 여러분이 터치볼처럼 어, 반대쪽, 반대쪽 발 터치하시고 위로 push. 자, 이때 이제 우리 복부, 옆구리, 상체, 하체 다 연결하는 또 팔 운동을 하면 엄청 일거양득이죠. 그죠? And one, and one, two, three, and touch, push, up, and one, two, three, and one, two, three. 어제 우리 그 monkey 할 때 팔을 이렇게 뒤집어서 올리죠. 그때 어깨부터 돌려야 돼요. 어깨. One, and push, and one, and push, and one, and push, and 배꼽 끌어당기면서 옆구리까지 복부 운동까지 같이 할게요. 다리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laughs> 반대하겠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two, two, three, and three, two, three, and four, two, three, and five, two, three, and six, two, three, and seven, two, three, and eight, two, three, and nine, two, three, and ten. Okay, ten more. One, push, two, push, three, push, four, push, five, push, six, push, seven, push, eight, push, nine, push, 마지막 ten. 아, 바쁘죠? <laughs> 네, 자, 이제는요, 그대로 팔을 이렇게 쭉 펴서요, 돌릴 텐데 주먹을 꼭 쥐세요. 정말 세게 세게 세게. <laughs> 네, 그래서 작게 여기 tight belly 꽉 잡으세요. 흉곽 나가지 않게. 자, five, six, seven, eight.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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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클 서클. one, two. <laughs> 배꼽 끌어당기시고요. 작은 서클이에요. 정말 계란 크기만큼. one, two, three, 숨 쉬고 계시죠? <laughs> 예. One, two, one, two. 뒤로 반대, 반대. 계란, 계란 크기예요. One, two, three, four. 견갑골 놓치지 마세요. 네. <laughs> 삼백육십 도 코르셋, 흉곽, 흉곽, 흉곽. 네. 끌려나가지 않게 확인하시고 발바닥 펴고 계세요? 네, 잘하셨어요. One, two, three, four. 다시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새끼손가락에 더 많이 힘을 주셔야 돼요. 엄지손가락보다 새끼손가락을 꽉 힘줘보세요. 갑자기 견갑골에 쫙 힘이 들어가죠. 그죠? 자, 얼굴 표정근. <laughs> 네, 네, 네. 턱이 너무 많이 또 힘들어가면 아, 풀어주세요. 뒤로 one, 서클 서클 팔, 팔, 팔 쭉 뻗어야 돼요. 팔꿈치 쭉 뻗으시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아, 수고하셨습니다. 손 좀 털어주세요. 와, 제자리에서 걸어. 와. 여러분, 운동 유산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네, 제가 클소드에서 여러분한테 계속 강조하는 거는 아, 기구 운동도 좋고 다 좋아요. 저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여러분이 절대 간과하지 않아야 되는 게 유산소. 온몸을 움직이면서 심장을 계속 강화시켜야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내려올게요. 자, 내려와서요. 내려와서는 정말 이제, 어, 더 디자인 들어가기 내려오세요. 엎드릴 거예요. 자, 엎드려서 덤벨은 조금 치워 놓으시면 돼요. 그 다리를 살짝 옆으로 벌리고 이제 바로 들어갑니다. 네, no doubt, just follow. <laughs> 자, 어깨, 어깨에 살짝 상체를 살짝 들고요. 그대로 squeeze, 겨드랑이 squeeze. Two, three, four, five, six. 계속 하세요. Ten. Squeeze. Twenty. 여러분 방금 스무 번 하셨어요. 자, 이제 천천히 할게요. 손 뒤로 쭉 뻗으시고요. 그대로 one.
자, 이제 천천히 할게요. 팔 뒤로 쭉 뻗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상체를 손등 바닥에 대고 one, two, three, four. 네 번 했죠? 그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 대고 몸통 옆에 대고 one, two, three, four. 또 손등 대고 one. 많이 일어나지 않아요. three, four. 몸통 옆에 붙이고 one, two. 목 뒤 길게 유지하세요. three. 바닥 보시고 매트 보세요. four. 또 손등 one, two, three. 배꼽 끌어당기고 tight belly four. 또 손, 옆구리 one, two, three, four. 네, 그대로 가서 발가락 flex and push up and and 동그랗게 올라오세요. 이제 다시 내려옵니다. One. 자, 그 상태에서 오, 여기 너무 가까워요. 자, 팔 동그랗게 하시고요. 똑같이 내려가서 up, down, up. 하나. 동시에 내리고 one. 자, corset 코어 꼭 잠그세요. And one, up, and one. 많이 안 일어나도 돼요. 동시에 다리 들고, 만약에 다리 드는 게 힘드신 분은 상체만 하셔도 돼요. And one. 겨드랑이 squeeze. And 매트를 반드시 보세요. 지금 우리 복부 운동도 하고 등 운동도 동시에 하면서 팔 운동을 하는 거예요. And one, and one, and one, and one. 오케이. 자, 이제 저희가 하나 더 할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이 무릎을 꿇고요. 무릎을 이렇게 해서 뒤꿈치 대세요. 뒤꿈치에 대고 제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같이 하세요.
자, 팔꿈치를 뒤로 push 하는 거 했었죠. 뒤꿈치 push back, push, push. 그래서 계속 여기를 아래쪽 팔을 쓰는 거예요. Follow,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one, two, push, push. 몸통 옆에서 밀어내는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어깨 선에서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여러분 상체를 띄우고 계세요. 너무 누르면 또 무릎이 힘이 들어가니까 힘드니까 상체 무게는 상체에서 유지할 수 있도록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쭉 펴시고요. 상체 배꼽 끌어당기시면서 또 흉곽 너무 열리면 상체 척추 정렬이 무너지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코를 셋, 코 하나, push, and push. 문을 밀어내듯이 squeeze, squeeze, squeeze. 이거 아래팔에 <laughs> 정말 정말 처지는 팔에 너무 좋아요. 각도 운동. 네, 여러분 실루엣은 각도에서 나옵니다. 방향과 정말 우리가 평소에서 할 수, 평소에 그냥 이렇게 앞뒤 전후로 움직여서는 절대 여러분이 원하는 실루엣을 만들기 어려워요. 그래서 수많은 미세한 각도를 끊임없이 발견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 열심히 저희가 네, 제가 또 열심히 연구해 올게요. <laughs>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미셸 몇 번 할 거예요? 한 백 번? <laughs> 근데 이 동작은 정말 백 번 해도 너무 즐겁고 좋아서요. 네, 일어나서 하셔도 되죠. 마지막 하겠습니다. 텐, 나인, 에잇, 세븐, 식스, 파이브, 포, 쓰리, 투, 원. 잘하셨어요. 자, 이제 저희가 한번 일어날게요. 자, 아유, 무릎 고생하셨죠? 또 한번 랄랄랄랄랄랄랄라. 네, 다리 넓게 벌리세요. 넓게 벌려서, 어? 매트가 다 너무 열정적이었나요? <laughs> 자, 그대로 엉덩이 옆으로. 원. 자, 이때 옆구리 stretch. 원, 투, 쓰리, 포. 미셸 어깨 보세요. 한짝 끌어내리면서 또 견갑골을 원, 투. 이때 승모근도 슉. 목, 목선도 길게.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그대로 엉덩이 넓게 벌렸어요.
반대 one. 크게 돌리세요. 크게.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다리를 넓게 벌리시고요. 그대로 가서 옆으로 one and push, 또 push one. 가슴 활짝. 마지막 동작이에요. Push one and push. 쭉 긴 팔 bend, straight bend. One push back, one push back, one. 네, 가슴 피는 거예요. 가슴 활짝, 등, 쇄골 반듯하게 옆으로 <laughs> one and two and. 너무 즐겁죠? 즐겁죠? 네, 음악 듣고요. 아, 진짜 저한테 음악 리스트가 너무너무 많은데 정말 좋거든요. 아, 정말 아쉬워요. 참 그 저작권 때문에. <laughs> 네, 너무 아쉬워요. 왜냐면 그 음악들이 저 카테고리로 다 돼 있는데, 아, 여러분하고 같이 그 음악 듣고 해야 되는데, 그쵸? 네, 한번 방법을 생각해야겠어요. 그 좋은 음악으로 우리가 했을 때, 네, 어떤 감정이 일어나고 몸의 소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가장 다른 것은 음악을 들을 때 여러분의 감정이 굉장히 달라지잖아요. 그죠? 네, 네. 뭐, 너무너무 아쉽긴 해요. 자, 여러분 가슴 폈죠? 미셸이 할 때, 말하고 있을 때, 네, 여러분 횟수를 많이 늘리기 위해서 미셸이, 네, 열심히, 네, 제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네, 네. 어, 두 번 더 해요. <laughs> 마지막, 짠! <laughs> 잘 됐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오늘 하신 팔로, 탄탄하게 매력적인 팔로, 네, 봄 색깔 파스텔 컬러, 네, 즐기시고요. 또 내일 만날게요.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정리, 들숨. 이때 한번 팔을 쭉 펴보세요. 오늘 열심히 한. 그리고 와, 코르셋 한번 해보시고, 야, 정말 달라 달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배꼽을 경계로 와, and one. 항상 우리 척추 정렬 하잖아요. 그죠? 예. 머리, 가슴, 골반, 머리부터 발끝까지 head to toe 정렬. And one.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멋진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